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입니다. 오늘도 아틀란타는 아침인데도 살짝 날씨가 따뜻합니다. 등짝이 따뜻해서 제가 여기 앞에 집 앞에 큰 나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 그늘이 있어서 사실 그늘에만 살짝 들어와도 시원하네요. 제가 오랜만에 ranch home에 나왔습니다. 가격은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안에 구경하시면서 우리 앞으로의 삶을 상상해 보기로 해요. 따라오세요. 제가 안으로 들어왔는데 이 집은 ranch였던 곳입니다. ranch를 깨끗이 안과 밖을 조금 이렇게 리모델한 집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이쪽으로 사실 어, 이 층에 있잖아요. 이렇게 보너스 룸 있는 데 있잖아요. 보너스 룸이 있어요. 제가 잠깐 올라가 볼게요. 자, 그러니까 약간 다락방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근데 여기가 계단이 그래도 한껏 꺾여 있고요. 계단도 이쁘게 페인트 칠했어요. 여기 있는데 요런데 요런 공간에 뭘 하면 좋을까? 어떤 사람은 기도방을 하시거나 운동방을 하시거나 기타 취미방을 하시면 되고, 또 어떤 방은 열심히 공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데가 있으면 사실 엄청 더울 수 있는데 여기 에어컨이 나오는 게 돼 있는 게 좋네요. 그러니까 에어컨이 나오니까 히터도 나오겠죠. 그러니까 따뜻하고 여기에 이렇게 창문이 준비되어 있는데 따단 따단 감사하게 창문을요 알루미늄으로, 알루미늄 샤시로 바꿔주는 집주인의 센스는 고맙잖아. 자, 제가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나오면요, 먼저 이게 어, 이쪽으로 왼쪽으로 방이 쫙 있어요. 방이. 자, 이쪽은 먼저 앞방이라서 그런지 어, 이 집은 오래됐습니다. 그래도 천장에 팬 달아주셨고, 이런데 이런 거를 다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알루미늄 이중창이죠. 그러니까 알루미늄 샤시면 이중창이다 생각하시면 제가 바꿨고, 제가 이렇게 오래된 집에 또 바꾸면 좋은 게 페인트랑 바닥도 있지만 이런 것도 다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문짝도 다 새 거죠. 잘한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요즘 ranch가 그렇게 흔하지 않고 이게 상당히 좋은 위치예요. 좋은 위치입니다. 뭐 여기는 이제, 어, 이제 ranch니까 일 층에 화장실이 두 개 있겠죠. 여기는 뭐 새 거예요. 새 거긴 새 건데 그냥 이렇게 타일은 아니고 이렇게 왁구로 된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짜서 넣으셨어요. 사실 타일 작업 어정쩡하게 하는 것보다 어떨 때는 요게 나을 수도 있어. 오래된 집들은요. 여기에 그래도 우드로 이렇게 이쁘게 이제 벽 장식, 월 장식 해준 건 좋습니다. 여기도 돌덩이입니다. 돌덩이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다 보면은 또 이쪽으로 방이 하나 있어요. 하나 조그만 방이죠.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신기한 것이 이게 왜 난 이게 항상 신기한 게 있잖아요. 이게 똑같이 이으면 되는데 여기를 뚫으면 그냥 큰 옷방인데 이렇게, 아니 이게 뚫으면 옷방인데 왜 이렇게 해놨는지 참 신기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창이 하나 있고요. 팬이 천장에서 여전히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방이 세 개 있고 화장실이 두 개 있는데 이쪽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이 있는데 세탁기 건조기는 퍼 가셨습니다. 그리고 깨끗이 페인트 칠하셨고 여기도 외롭지 않을 거예요. 창문을 해줬잖아. 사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팬트리나 이게 욕실이나 세탁실에 옷방에 창문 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손님들께서 많이 배운다고 하시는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집은 창문이 없는 화장실이 많더라고. <laughs> 자, 여기가 사실 안방입니다. 사실 안방은 사실 뒤쪽에 이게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큰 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큰 나무가 뒤쪽에 있어 버리면 이 안쪽 방은 어두워. 그러니까 저 큰 나무를 잘라버리시든가 아니면 침실이니까 그냥 어둡게 무드 있게 이렇게 무드등처럼 이렇게 유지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안방은 그래도 이렇게 창, 이거 뭐죠? 옷장이 두 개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욕실 안에 옷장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이 종종 있다 보니까 두루두루두루. 여기가 욕실입니다. 욕실인데, 욕실인데 이게 옛날 집이에요. 옛날 집이다 보니까 이게 옛날에 왜 이렇게 미국 사람이 옛날에 키가 작았던 게 아닌데 이게 낮잖아요, 캐비넷이. 그러니까 낮은데 이분이 그래도 캐비넷 상판을 갈았어. 근데 제가 옛날에, 옛날, 옛날, 옛날에 말씀드리지만 캐비넷 여기 낮은 경우는 여기 상판을 그냥 플랫한 걸 까시고 위에다 볼을 해야지 좀 키가 맞는다라고 할 수 있어. 써니가 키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게 낮아서 조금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하실 때 여러분 자기 집에도 지금 하실 수 있잖아요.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블랙으로 이렇게 한 건 좋고, 여기도 지금 벽장식으로 이렇게 했죠. 이런 우드 장식 이런 건 좋습니다. 거울도 이쁘고요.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어, 이분이 어, 욕조만은 욕조만은 바꿀 수 없었던 게야. <laughs> 그래서 욕조는 킵하셨고, 여기 이제 샤워룸도요, 어, 새 걸로 끼워 넣었어요. 아까 그런 것처럼 넣으셨고, 그 다음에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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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죠? toilet은 새 거였던 곳입니다. toilet 위에 아마 부엌 캐비넷을 바꾸면서 남은 게 아까운 모양이야. <laughs> 여기다 갖다가 하나 걸었어. 뭐 휴지나 아니면 청소용품 넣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좀 아끼, 아끼려고 활용을 하셨네요. 자, 이렇게 방이 돼 있고, 이제 방 아닌 곳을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에 그러니까 방이 세 개 있고 세탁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었던 곳입니다. 그래도 거실은 천장이 높고 돌아가잖아, 돌아가잖아. <laughs> 돌아가고요. 여기 벽난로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건 옛날 거를 고수하신 겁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서도 뒤쪽으로 큰 나무가 있어요, 조금. 근데 이게 땅이 그래도 작진 않아요. 거의 하프 에이커쯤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큰 나무 때문에 살짝 그늘졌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도 네, 알루미늄 유리고 이쪽으로 이제 밖으로 나가시면 되는데, 제가 먼저 이쪽을 가겠습니다. 여기는 어, 다이닝 룸입니다. 부엌 뒤쪽에 다이닝이고 여기 뒤쪽으로 돼 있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창이 그래도 세 짝이 쫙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쁜 커튼하고 좀 여기다 다이닝 테이블 직사각형으로 길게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죠? 이쪽으로 오면 주방입니다. 자, 주방으로 이제 제가 들어가는데 냉장고 자리인데 어, 옛날 집에 사실 냉장고 주고 가세요. 왜냐면 어, 냉장고가 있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제 이사 나가신 다음에 리모델을 깨끗이 했지만서도 새 거를 사서라도 넣어놓는 거랑 옛날 집인데 냉장고가 없잖아? 이상해. 이 땅에.
<laughs> 조금 있으면 조금 사람 마음이 이렇게 빈 공간 있는 것보다 낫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긴 다 돌덩이는 돌덩이입니다. 독특한 게 아니라 granite이었던 곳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캐비넷이 돼 있고 이런 거 appliance를 뭐 새로 리모델 했으니까 다 갈았죠. 냉장고도 아니 뭐죠? dishwasher도 다 갈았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상판이 두 개짜리고 여기도 창문이 있어요. 창문이 있고 알루미늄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요 앞쪽으로다가 앞쪽으로다가 breakfast입니다. 근데 아, 나는 그냥 breakfast 여기서 먹을 필요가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지만 작잖아요, 공간이. 그러니까 그냥 저는 여기다가 그냥 여기 캐비넷이 난 부엌 캐비넷이 좀 작거든. 이게 캐비넷 같은 거 놓고 이제 여기가 이제 안 봐도 뭐겠어요. 안 봐도 팬트리네. 팬트리는 그래도 생각보다 작진 않네. 여기 팬트리 하나 있고 이쪽으로도 팬트리가 하나 있어. 사실 옛날 집이 이게 storage가 좀 작아요. 근데 팬트리 그래도 두 개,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는 two-car garage지만서도 만서도 저는 two-car garage로 들어가지 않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상당히 낫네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런 집 어떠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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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 없는 마음 하나. 띵용. 여러분, 어, 요즘에 덥고 또 이제 애들이 학기 시작해서 주부님들 많이 바쁘신데요. 사실 마음을 갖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음이 있는 곳에 모두 있다라고 말씀하신 분처럼 마음을 가지셔야 되는데 저는 어, 집에 대한 마음을 저버리시면 안 됩니다. 저도 사실 십이 년 동안 남의 집을 전전하면서 살면서 갖은 고생을 했는데 사실 그 당시에는 제가 형편이 너무 어려우니까 집 사야겠다는 생각조차도 마음조차도 갖지 못했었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그때를 거슬러서 생각해 보니까 마음을 가졌으면 아마 더 빨리 더 빨리 더 좋은 방법으로 집을 갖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경제적으로 어렵고 뭐 관세도 오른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마음이 혼란스럽고 그래서 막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걱정은 아무것도 나아지는 게 없습니다. 걱정은 하되 분별은 하시되 앞으로 전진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과 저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데큘라입니다. 데큘라지만 아시겠지만 팔십오 번에서요 왼쪽으로 가시면 비포드고 오른쪽으로 가면 데큘라예요. 데큘라지만 위치가 아주 좋고요. 한국 사람이 접수한 리틀 멀베리 팍에서 just two minutes입니다. Just two minutes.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이쁜 ranch remodel 돼서 있으니까 가격도 나가고 있잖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이 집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관심이 없으셔도 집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지금 형편이 어려우시더라도 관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준비하시면 어느새 따단! 내 집이 마련되어 있는 걸 발견하실 겁니다. 집 준비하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anytime 전화 주시고요. 써니유는 항상 여러분의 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최강 Agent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
우주 최강 Agent 써니였어요. Bye.